그리고 이제 특히나 기질적으로 예민한 아이들의 같은 경우에는 방에 들어가기만 해도 칭얼대고 막 몸을 빌빌 꼬고 잠을 너무
그죠.
어.
버티는 거예요.
안 잔다고 활자세로 뒤로 막 휘기도 하잖아요.
그러니까요.
안녕하세요, 알잠 멤버 여러분.
멤버 여러분.
아기의 잠은 끊임없이 정말 너무 많이 변하죠. 특히 돌 미만의 아기들의 경우에는 계속 계속 잠이 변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너무 어려워하시는 것 같아요.
네.
특히 낮잠 변환기, 낮잠 과도기라고 하는 때, 이런 때에 많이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요. 스트레스 받지 않으시고 변화의 흐름에 따라서 좀 유동적으로 접근하게 되면 보다 마음 편히 이 시기를 좀 넘어갈 수 있다라는 점 알고 좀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낮잠 변환기에는 아이들이 공통적으로 보이는 사인들이 좀 몇 가지가 있어요. 그 사인들에 대해서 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보통 아이들이 이제 자야 할 시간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낮잠 시간에 잠을 못 자는 거예요.
평상시에 자던 시간에.
네, 맞아요. 그리고 이제 특히나 기질적으로 예민한 아이들의 같은 경우에는 방에 들어가기만 해도 칭얼대고 막 몸을 빌빌 꼬고 잠을 너무
그죠.
어.
버티는 거예요.
안 잔다고 활자세로 뒤로 막 휘기도 하잖아요.
그러니까요. 원래 자는 시간보다 15분에서 한 30분 정도 늦게 재워보면 훨씬 더 수월하게 잠을 잘 잘 수 있을 겁니다.
네, 예, 졸리지 않으니까 그럴 수 있겠네요.
맞습니다.
그렇죠.
또 아침 기상이 너무 빨라질 수 있겠죠. 그러니까
네.
네.
낮잠이 이제 횟수가 줄어들면서 총 낮잠 시간이 약간 적어져야 되는데 그거를 못 맞추고 있다 보면 밤에 그 총 자야 할 시간이 너무 많으니까 아침 기상이 빨라질 수 있는데 대부분 아침 기상 빠른 거 너무 힘들어 하시잖아요.
힘들어해요.
네.
맞아요.
그쵸? 그래서 그걸 뭐 개선해 보려고 뭐 이런저런 막 생각들 하시는데 그럴 때 하나 염두에 두셔야 할 것이 낮잠이 너무 많은 거 아닌가. 그러니까 낮잠 변환기인데 그 변화를 빨리 캐치를 못 해가지고 낮잠이 너무 많지 않은가. 특히 뭐 아침 기상이 5시 뭐 이런다면 그거 한번 생각해 보셔야 할 것 같아요.
네.
네.
맞습니다.
그리고 이제 아이들이 1시간씩 이상 이렇게 길게 자던 아이들이 30분, 40분 이렇게 토끼잠, 쪽잠을 자게 돼요. 낮잠 횟수를 줄여가야 하는 시기인데 짧게 짧게 자다 보니까 되려 더 횟수가 늘어나는 경우가 있거든요. 짧게 자는 잠들을 좀 더 집중해서 연장을 해서 웬만하면 전환기에는 너무 짧게 자거나 아니면 너무 길게 자거나 이런 시간들을 좀 조절을 해야겠습니다.
낮잠을 아무래도 길게 재우면 낮잠 횟수가 줄어들잖아요. 그러니까 길게 재우는데 집중을 하다 보면 당연히 횟수는 좀 줄어들지 않을까 싶어요.
네.
또 낮잠 변환기가 됐는데 변환을 못 시켜가지고 낮잠이 많으면 밤에 잠이 안 오니까 재우기도 좀 어렵고 초반에 자꾸 깬다든지 밤에 깨는 일이 자꾸 생길 수 있겠죠.
그렇죠.
그러니까 아침 기상이 너무 빠른다든지 밤에 깨는 일이 자꾸 생긴다든지 그러면 그것만 해결을 하려고 하지 마시고 낮잠까지 전체적으로 보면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이렇게 여러 가지 사인이 있지만 사실 아기마다 조금씩 다를 수도 있어요. 그리고 특히 초보 양육자에게는 이 사인을 캐치하는 게 너무 어렵거든요.
그렇죠.
다 똑같이 우는 것 같고 똑같이 짜증내는 것
<laughs>
맞아요.
같고 하기 때문에 너무 어려워서 저희가 알잠앱에 로드맵을 만들어 놨어요. 진짜 이 로드맵 정말 저희의 영혼을 갈고 갈고
<laughs>
아이고, 그럼요.
갈아서 넣어놨습니다.
네.
월령별로 아이들의 이슈들을 세분화시켜 놨고 또 어떻게 하면은 아이가 조금 더 잘 잘 수 있을지, 그리고 이런 이슈에는 어떻게 반응을 해야 할지 저희가 정말 자세하게 다뤄놨기 때문에 꼭 알잠 앱을 다운받으셔서 지금 현재 100원 이벤트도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. 2주간 100원에 이용하실 수 있는 이벤트도 진행을 하고 계시니까 꼭 한번 이용해 보시기를 저희가 적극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.
네.
지금도 알잠 앱 다운 안 받으셨다면 지금 바로 알잠 앱을 검색해 주세요. 육아를 조금 더 객관적으로 과학적으로 바라보고 싶으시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.
꿀잠은 알잠!
꿀잠은 알잠!